있는데?
정신 차려 윌리엄. 너에게는 동생 따위 없다고.
몸을 난 준비됐다.
아, 상남자 테스트, 상남자 테스트 1 2 2 1 2. 진심입니다. 방제목에다가 자칭 윌리엄 빡고수 이렇게 써놨지만 오늘 방종할 때쯤에는 와, 떠오르는 윌리엄의 신동 네브짱이 떴다. 와, 네브짱 그는 신이야. 아니, 동서남북 그거 다 옛날 말이네. 이렇게 잘하는데 어쩌고 저쩌고 그런 반응, 예, 보일 수 있도록 오늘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남자 네브짱님. 아, 뉴님 어서오세요. 오늘 윌리엄을 한 이유, 솔로 마스터즈 결승에서 둔빵님의 윌리엄을 봤더니 아, 뭔가 타격감도 지리고 멋있고 재밌어 보인달까. 솔직히 솔로 마스터즈 결승 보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터널리턴 접속해서 윌리엄 참기 힘들거든요. 리얼. 오늘은 뭐 너무 빨리 1등한다. 막 1게임 윌리엄으로 양학 논란 어쩌고 저쩌고 날 것 같으면 아, 랭크로 하도록 할게요. 리얼. 이러고 3시간 동안 일반 게임 하는 거 아니냐. 저희는 이제 그거를 전문 용어로 씹덕망상이라고 하죠. 씹덕망상. 아, 조졌다. 오늘 방송 물량 뽑아야 되는데 너무 대량 학살해가지고 이거, 아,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어쩌면 좋아, 그지? 윌리엄 운영법. 풀템을 띄운다. 투티오코를 만든다. 오메가 전까지 숙장만 한다. 오메가를 먹는다. 천고를 띄운다. 승리한다. 오케이. 완벽한 플랜이죠.
손을 다치면 곤란해.
여기서 이제 화약 4개랑 쇠구슬 2개를 줍는 거예요. 아니, 이게 밤시야인데,
동물이었다는 건가?
이게 테이아에다가
손을 다치면 곤란해.
OPS에다가
조심해야지.
뭐지 이거? 호크아이 이렇게 있으니까 시야가 미치던데 그냥?
승리로 한 발짝 다가선다.
리얼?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고철이랑 피아노선 먹으면 되죠.
멋대로 먹을 순 없겠지. 라는데 동물이었던 건가?
그리고 이제 오메가 전까지 무한 존버. 리얼. 시선 2개랑
이번 공격은
이쪽입니다.
작전이군.
여기는 알겠구나. 이제 10명 남았어.
평범한 상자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아니 얘들아, 방금은 나도 좀 하지 않았냐 얘들아? 섹시하다 네브짱. 아, 나도 알아.
명복을 빌어주지. 는 훈련.
아니 동서남북이 아니라 이제 살짝 나도 좀 뭐야 윌리엄 고수의 그 길을 좀 걷고 싶달까.
하지만
내가 뭐 윌리엄만 하면은 동서남북이래.
이게 진정한 지켜주세요. 누가 죽었어.
<clears throat> 손풀, 손풀, 손풀. 아직 조금 랭크 가기에는 살짝 덜 풀려가지고 첫 판부터 바로 1등하면 재미없잖아요. 에? 뭔 느낌인지 알잖아. 다들 조금 뭐야 평가가 좀 눈이 많이 올랐네. 사람들 고이다 보니까 평가가 짜. 옛날이었으면 바로 와, 와, 와 이랬는데 요즘 사람들이 에? 그거 다 뭐냐 요즘 사람들 다 하는 거 아닙니까? 막 이러면서 이 짜증 눈이 높아졌어. 이 사람들 눈이. 와, 개쩐 루트네요. 제가 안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다른 분들 윌리엄 장인분들 가져온 것 뿐입니다.
도움이 있다는 건가?
1게임 1등하면 가져가 형. 아, 미리 감사드릴게요. 예.
나름대로 잘 정리되어 있네.
아, 미리 감사합니다. 이거 뭐 준다는 마인드죠. 내가 윌리엄 하는데 1등 미션? 이건 뭐 안 가져갈 수가 없는, 그지?
신기한 향이 나는데?
뭔가 스왑하는 것도 좀 숙련자 같지 않습니까?
누군가 죽었어.
기대해라.
제가 좀 윌리엄 친다 했잖아요. 이번판 가뿐하게 1등하고 이제 네브짱님 1게임은 너무 쉽게 1등 하시네요. 랭크에서 보여주시죠. 아, 오늘 좀 힐링하려 했는데 제 윌리엄이 1게임을 하니까 너무 논란 일겠네요 이거. 알겠습니다. 랭크로 할게요. 살짝 이런 느낌?
그라운드를 살피는 건 중요해. 이번 공도 기대해라.
클라이막스.
<laughs> 딱 한 대 더 휘둘렀으면 죽었는데 그 자세에서 굳어버렸네.
아, 체력을 보충해둘까?
아쉬워요. 시간은 뺏겼고요.
던져주마. 놓치지 않아.
저 필요는 어렵구나. 한 명. 결전의 시간이야.
뭐야, 나 다비드 슬링으로 싸웠네.
명복을 빌어주지.
당황하지 마.
오!
쇠와 땀 냄새.
움직여볼까? 말해.
아!
말해.
한번 받아보시지.
잠시 고통을. 부드럽고
와, 안티오코 진짜 딜 개지린다. 근데 걔 시간 내가 더 많지 않을까?
흔한 패턴이 자, 클라이막스.
아,
나쁘지 않네.
내가 말했지. 퍼펙트 게임이 될 거라고.
아, 참. 내가 말했잖아. 나 윌리엄 좀 친다고. 1등 하면 가져가라. 5,000원. 아유, 뭐 준다는 마인드였죠. 거신지 17분 만에 그냥 바로 개같이 가져가겠습니다. 아, 내가 또 윌리엄 좀 치잖아요. 이거 1게임에서 하면은 막 어이, 네브짱 1게임 양악한다. 이 사람 윌리엄으로 1게임 양악하고 다녀요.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랭크로 가야겠는데. <laughs> 아, 이거. 아, 진짜. 윌리엄 위문의 장인 등장. 가자.
다른 곳으로 가볼까?
안 늦었어, 안 늦었어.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오, 차차차차차차차차. 엄. 야, 다섯 명인데?
이번 게임도 기대해라.
빠져들게 될 거야. 복수극을 준비하자. 놀랐어? 준비해볼까? 카페 시간이야. 여기란다.
글러브는 습기에 약한 편이야.
많이 아플
야, 이건 진짜 억까 아니냐? 야, 이건 진짜 억까 아니냐?
와, 지렸다 방금. 아니 얘들아, 이건 진짜 나 방금 잘한 거 같은데 <laughs> 이거는 씨 진짜 이거는 둔빵님 데리고 와도 저거는 못 살아 리얼. 도망갈라 했는데 거기에 매그너스 있어서 그냥 제키랑 맞짱 뜰라 했는데 거기에 또 매그너스 오고, 어? 매그너스 매그너스 제키가 난리 났어 아주 그냥. 아유 씨. 에휴, 어떻게든 엇갈라고.
더 이상 누구도 봐주지 않아.
한 번도 안 하냐고요? 와, 진짜 진짜 믿어보던가. 심각한 수준의 도박 중독입니다. 뭐라고? 내가 도박 중독이라고? 너 녀석 나랑 내기해서 승부를 가리도록 하자.
누군가 죽었어.
야구란
아, 민심 지켜서 다행이다 진짜. <laughs> 민심 지켜서 다행이다.
내 차례다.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 발이 푹푹 빠지는 마운드에
아, 너무 성급했네. 미안합니다.
집에 돌아갈 수 있을까?
와, 아니 너무 깔끔했는데 방금 콤보가? 아무튼 1kill 했습니다. 아, 1kill 했으면 됐지, 그지? 아우, 다행이다. 1kill 해가지고. 1kill 저거 못했으면은 민심 진짜 개 그냥 쌉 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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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리엄 때려쳐라. 어? 그래, 1kill 했으면 잘했지 그럼. 어. 뭐라는 거야 씹덕들아. 그래 그래. 아, 왜 그냥 날 믿었으면 됐잖아. 어? 네, 로살리오가 윌리엄 싫어하는 건 알고 있습니다. 윌리엄은 이제 로살리오한테 미안한 감정을 품고 있고, 로살리오는 윌리엄을 좀 싫어하는, 그지?
여기가 내 마운드다.
오케이.
푸른한 골목이 나름 익숙해.
<laughs>
쓸만한 것 같은데. 좋아, 준비는 갖춰졌다.
아, 윌리엄 망상병 걸린 거야? 와, 개슬프네. 사실 윌리엄에겐 동생이 없는데, 뭐냐, 스토리도 다 자기 혼자만의 망상이야?
장비의 수고를 아끼면 안 되지.
윌리엄 개불쌍하네, 리얼.
그립감이 제법 괜찮은데?
윌리엄 망상충이었어?
돼 있는데?
정신 차려, 윌리엄. 너에게는 동생 따위 없다고.
몸을 난 준비됐다. 좋아, 준비는 갖춰졌다.
감히 내 텔포를 끊어? 저 녀석이 나한테 윌슨을 던졌다고요.
어때?
예?
이 정도면 될까? 내가 이런 헤엄칠 줄 알아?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방금 현통번이 있었는데?
손도 못 댈 거다. 캐치! 약 하나.
살아남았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이번
끝까지 따라가 줄게. 안녕. 안녕.
오!
살아남았네. 누군가 죽었어.
아, 나 나가도 되나?
캐치!
나가고 싶은데? 야발.
이번 공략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이런 거는 안 돼.
니가 먹어. 그래. 아니, 난 그냥 안티오코를 만들고 싶은 뿐인데.
손을 다치면 곤란해. 조심해야지. 와인드업!
진짜 지린다. 와, 연계 뭐냐 방금. 아유, 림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나는 그냥 안티오코를 만들고 싶을 뿐인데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하나! 캐치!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 여기가 내 마운드다.
어? 너무 쉽게 땄는데?
이런 걸 원한 거야?
손도 못 댈 거다.
살아남았네.
이제부터 시작이야.
없어. 한 명이 사라졌네.
전부를 보여주마! 놓치지 않아. 와인드업! 한번 받아보시지.
와, 딜 뭐냐?
나쁘지 않네.
개질이네?
보기보다
여기가 내 마운드다. 한번 받아보시지.
우린 떨어뜨렸어.
야, 평타.
내가 더 날카로워졌어.
누군가 죽었어.
미안, 안티오크 다 썼구나. <laughs> 아이 멍청아. <laughs> 아이씨. <clears throat> 아, 평타가 안 나가네. <laughs>
제대로 해보자.
오케이. 뭐야?
멍때리는
한번 받아보시지.
네.
이제부터 시작이야.
뭐냐? 아, 뭔진 모르겠지만 너무 맛있고.
다른 곳으로 가볼까?
아니, 이빨 썩겠어 이거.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아이고야, 이거 어쩌면 좋아?
한 명이 사라졌네. 사라졌네.
손도
이제 몇 명 남았어. 누군가 죽었어. 큰 뭐가 즐기고 있네. 나쁘지 않네.
아이고, 저 리다일은 치기가 없어가지고 이걸 마플 못 먹네.
상대 선수는
이번 판은 근데 3kill이 좀 날먹인데?
너인가?
아, 뭐 물론 그 첫 번째 2kill은 내가 맞는 거긴 한데 그래도
깜짝 놀랐는데 동물이었던 건가? 전부를 보여주마! 충분해.
이거에다가 통신이.
전력 투구다! 캐치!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캐치! 캐치!
있네.
아, 끝났어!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묘해.
누군가 죽었어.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오케이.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제대로 해보자.
와, 미쳤는데? 야, 공이 제가 누구 건지 몰라가지고 좀 헷갈렸어요, 여러분들. 사실 진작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공이 헷갈려가지고. 보이면 바로 공 박을까 하는데.
전부를 보여주마! 놓치지 않아.
와, 뭐냐? 지리네?
야구공을 파는 상점은 없으려나? 상대 선수는 너인가? 미안하게 됐다.
써야
전부를
이름을 남겼구나.
놓치지 않아.
슬슬 눈을 뜨겠어.
내가 말했지. 퍼펙트 게임이 될 거라고.
아, 야발. 내가 이 정도야 임마, 알겠냐? 에? 내가 윌리엄 하면 이 정도라고 그냥. 동서남북 초심 잃었다고? 미안한데 그때 그 네브짱은 죽었어. 에? 죽었으면 부조금 넣으러 가야 한다고요? 죽을 했나? <clears throat> 오랜만에 깡공룩 한번 할까?
이젠 정말 잘하네.
다음 의뢰도 기다리겠습니다. 어떤 청소든 더블 L에게 맡겨주세요.